당연히 나지. 나 아니면 누구겠어. 누구 기다리는 중이야? 친구랑 여기서 만나서 같이 모임장소에 가기로 했거든. 긴장? 내가 왜 긴장을 해? 날 너무 못 믿는 거 아니야? 난 강혁이라고, 너의 강셜록 두고 봐, 내가 1등 할 테니까 아직, 지금 현장 조사 시간이라서 여기서 단서를 찾고 있는 중이야 마녀에 관한 단서를 찾고 있어. 음, 응. 이번은 검은 해변 근처 마을에 사는 자신을 마녀라고 부르는 할머니에 관한 수수께끼야. 할머니는 모래사장에 해적왕의 침몰한 해적선이 묻혀 있다고 주장해. 그리고 그 수수께끼를 푸는 게 우리 탐정의 임무고. 음, 응. 하지만 갈피는 얼추 잡았으니까. 그걸 뒷받침해줄 단서랑 증거가 필요해. 조금만 시간을 줘. 너 이따 시간 괜찮아? 뭐 하나만 도와줄 수 있을까? 어, 수수께끼의 진실은 이미 알아냈어. 근데, 당사자인 할머니의 나이를 고려하면 네가 있으면 할머니의 기분을 좀더 쉽게 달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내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만 내 예상보다 더 강하신 분일 수도 있어. 벌써 긴장하지 마. 긴장 풀어. 내가 있으니까 괜찮아. 할머니의 마음속 응어리를 풀어드려서 다행이야. 그래도, 마을 사람들이 할머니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이제 같은 문제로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겠어. 행복하실 거야. 병이 새것 같은데 방금 던진 건가? 근데 둘이서 같이 표리병을 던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줄 알아? 표리병에는 사랑을 수호하는 괴물이 살아서. 바다로 보내버리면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오래 영원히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준대. 검은 해변에 관한 전설 들어봤어? 검은 해변은 정령과 트롤이 싸운 곳이라고 해. 그래서 소라의 귀를 대면 정령과 트롤이 싸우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몰라. 당연히 아니지. 싸우는 소리를 들어서 뭐해? 다른 소리를 찾고 있어. 선녀의 축복 소리를 찾고 있지. 전설에 의하면 싸우는 소리에 숨겨진 선녀의 축복 소리는 정령이 무사히 돌아오도록 지켜준대. 그 소리를 듣게 되면 선녀가 강림에 축복을 내려준다는 이야기가 있거든. 맞지만 아니야. 선녀를 찾고 싶은 건 맞아. 하지만 난 나보다 다른 사람에게 축복을 내려줬으면 좋겠어. 그 사람이 영원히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영원히 내 곁에 있어주길 너야? 여기서 뭐해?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안 좋은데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눈? 왜? 실망하지마. 서프라이즈는 가끔 늦게 오는법이야 그럼 이렇게 하자. 우리 같이기도하는건 어때? 응? 겨울 눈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네 소원은 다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내 와플 먹어볼래? 방금 근처 디저트 가게에서 사왔어. 와플 맛 때문에 사봤어. 다른 곳에는 없는 스카디 아일랜드만 있는 맛이라고 해서 너도 먹어보라고 사왔어. 그럼 사양 안 할게. 바닥에 앉 아, 서 뭐해? 알록달록한 돌멩이? 그건 왜? 동화 좋아하는 건어렸을 때랑 똑같네. 되지, 당연히 되지. 아. 나도 재밌는 이야기 많이 아는데 듣고 싶어. <laughs> 그럼 가면서 얘기해 줄게. 여기가 좋아? 그럼 여기서 며칠 더있을까 어렸을 때처럼 탐험도 하고 도시 구석구석을 다니는 거야 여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아름다운 곳이 많아왜 그래? 기운이 없네? 진작 말하지 그럼 쉴 곳을 찾아서 피크닉 하자. 먹을 걸 많이 챙겨왔거든. 다 네가 좋아하는 거야. 천만에 장소는 저기가 좋겠다. 저기로 가자. 뭐가 있어? 어... 근데 너무 얕은 곳에 묻었네. 이렇게 쉽게 파낼 수 있게 묻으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텐데... 이루어졌지. 지금 네가 내 곁에 있잖아. 그렇게 많은 조개껍데기는 사서 어디에 쓰려고? 팔찌로 만들고 싶다는 건 힘든 일이라도 있는 거야? 그런 일은 걱정 안 해도 돼. 무슨 일이 생기든 내가 지켜줄 테니까 좋아. 너 하고 싶은 거다 해. 근데, 뭘 그리려고? 나는, 일단은 비밀. 다 그리면 알게 될 거야. 분명 깜짝 놀랄 걸? 기대해.